안녕하십니까. 이김컨설팅의 이영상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이김컨설팅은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약 십삼 년간 이천팔백여 개의 법인을 설립해드렸고 현재 약 천여 개의 회사들을 싱가포르에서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싱가포르 정부 인정 상위 십오 위 안에 들어가는 업체로서 한국계 컨설팅 업체로서는 가장 큰 업체입니다. 저희는 현재 싱가포르와 홍콩 그리고 베트남, 한국에 지사를 두고 있으며, 어, 약 천 개의 업체들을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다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기는 문제들은 저희가 이미 다 겪어본 문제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문의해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법인팀입니다. 저희 법인팀은 싱가포르 법인 설립 및 운영에 대한 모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법인 설립 및 운영에 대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저희 법인팀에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다음은 회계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김컨설팅 회계팀입니다. 저희 회계팀은 고객사의 회계결산과 법인세 신고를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결산 및 법인세 신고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다음은 비자팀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자팀입니다. 고객의 일이 우리의 일이라는 마인드로 비자 업무와 에이치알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년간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고객들의 비자를 발급해드렸습니다. 성공적인 비자 발급을 위해 이김 컨설팅과 함께하세요. 다음은 은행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행팀입니다. 당사 은행팀에서는 한국 다수의 대기업을 비롯해 싱가포르에서 가장 많은 고객의 법인 계좌 개설을 도와드렸고 보증이나 신용장의 업무를 지원해드리고 있으며 싱가포르에서 안전하고 믿고 맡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계좌 개설과 운영 관련해서는 이김 컨설팅을 통해 문의하세요. 다음은 재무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무팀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인보이스 및 비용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브이아이피 고객분들께서 현지에서 필요로 하시는 부분을 서포트해드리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사업을 운영하시는데 어려움 없으시도록 저희 이김 컨설팅에서는 부담 없는 비용으로 빠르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이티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팀입니다. 아이티팀은 클라우드 기반 사무자동화 시스템 개발을 통해 내부 비용을 절감하고 이를 통해 고객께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고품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 데이터 분석을 통한 맞춤형 안내 시스템을 사용하여 적시에 필요한 업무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스템 개발을 통해 고객께서 사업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